요즘은 미디어 컨텐츠 산업의 비중이 엄청나게 커졌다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유명 아이돌의 굿즈나 원작을 가진 영상물 등 셀 수 없이 많은 상품 또 작품들이 만들어져서 소비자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죠. 멀리는 코믹스를 기반으로 한 히어로 무비부터 가깝게는 우리나라 웹툰의 애니화까지. 솔직히 말하면 미디어 산업을 하신다는 분들이 이게 큰 돈이 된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다는 느낌이긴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여러 매체를 통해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해진다는 것은 환영할 만한 것입니다. 그 원조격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옆 동네 섬나라에서 건너온 미디어믹스라고 할 수 있는데 원조인 만큼 오래된 개념이기도 해서 더 다양한 형태의 확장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영역은 라이트 노벨, 애니, 만화, 라디오, 드라마, 영화, 피겨나 프라모델 같은 완구류, 그리고 게임에 이르기까지 다양합니다. 한 컨텐츠만 터지면 어마어마한 양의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이죠. 그 성공한 컨텐츠가 어느 매체인지는 알 수 없어도 분명히 기본적인 재미를 갖춘 것은 물론 매력적인 캐릭터, 흥미로운 세계관, 그리고 뭔가 마음을 끄는 스토리 등으로 성공을 이뤘을 겁니다. 당연히 그 컨텐츠의 매력에 푹 빠진 컨텐츠가 성공이라는 평가를 받게 만들어준 팬들이 많은 것은 분명하겠죠. 그리고 매체나 나라를 불문하고 팬이라면 언제나 내가 좋아하는 세계관과 캐릭터들의 새로운 이야기가 이어지는 것에 반가움을 느끼며 돈을 쓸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깨끗한 물이라도 오래되고 고이면 썩게 되어 있는데 돈이 움직이는 이 시장은 어떻겠습니까? 한 컨텐츠의 성공을 바탕으로 다른 매체로 해당 컨텐츠를 확장시키는 것을 넘어서 완구를 팔기 위해 애니를 만들고 결국 남자아이들의 꿈이 모여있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게임이 훌륭한 광고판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혹은 정말 빌어먹게도 거지 깽깽이 같은 퀄리티를 보여주며 원작에 똥칠을 하는 상황들도 심심치 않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처럼 말이에요. 유명한 라이트 노벨을 원작으로 둔 미디어믹스 게임 소드아트 온라인 앨리시제이션 리코리스입니다. 이 게임을 구매하는 층을 굳이 나눠보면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원작이나 애니, 만화, 전에 나온 게임 등으로 이미 내용을 접한 소드아트 온라인의 팬들. 둘째, 소드아트 온라인의 이름과 대강의 세계관만을 알고 있다가 호기심으로 구매하는 분들. 셋째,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액션 RPG라는 장르만 보고 사시는 분들. 저를 예로 들어 말씀드리면 저는 두 번째 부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목이나 주인공의 이름, 옛날에 즐겨보던 만화 유레카가 떠오르는 VR MMO 게임의 세계관을 다룬다는 것만 풍문으로 들어서 알고 있던 상태였어요. 게임들이 나올 때마다 소식을 접하긴 했었지만 굳이 사서 해보진 않았었죠. 근데 무슨 바람이 분 건지 과거에 저라는 놈이 이걸 덜컥 사버렸습니다. 전작과는 다루는 가상세계가 다르다기에 게임을 통해서 내용을 알아갈 수도 있겠다. 이참에 이름만 들어왔던 소아온을 좀 접해보자. 미디어믹스라는 게 새로운 팬을 끌어들이는 방법이기도 하니 최소한의 매력이라도 보여주겠지 라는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 게임은 철저하게 기존의 팬을 보고 만든 게임이었습니다. 그냥 팬베이스 게임도 아니고 PS4 기준으로 못해먹겠다 싶은 최적화를 자랑하는 팬베이스 게임 말입니다. 이 게임을 크게 나누면 1장과 그 이후의 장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스토리적으로 나누든 개인적인 만족감으로 나누든 게임 장르로 나누든 게임의 완성도로 나누든 딱 그렇게 나눌 수 있어요. 1장은 정말 최악의 인상이었습니다. 근래에 접해본 게임 중에서 손에 꼽을 정도였어요. 그래픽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눈 돌아가게 좋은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제가 예상한 정도의 일본의 중소개발사에게 기대할 수 있는 정도의 그래픽은 뽑아줬어요. 팔콤 같은 회사의 JRPG에서 잘 볼 수 있는 그래픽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애초에 그래픽에 큰 기대를 가지고 게임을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일부 컷신에서 보이는 꽤 공을 들인 3D 애니메이션 같은 모습은 꽤 마음에 들기까지 했죠. 불이나 물의 표현들은 개떡 같았지만 바위나 나무 등의 표현은 잘 되어 있었고요. 그런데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저는 플스4 프로로 플레이를 했는데 엑스박스 원 버전이나 스팀 버전은 어떻게 나왔나 궁금할 정도로 최적화가 형편없었습니다. 프레임 문제나 스팀 버전의 요상한 키 배치 같이 제작사에서 패치로 잡겠다고는 했지만 언젠지 기약은 없는 문제들을 포함해서 꽤 여러가지 부분에서 말입니다. 액션 RPG라는 장르 이름이 무색하게 카메라만 움직여도 그저 뛰어다니기만 해도 느껴지는 프레임 드랍, 동작이고 카메라 무빙이고 반박자 느리게 입력되는 input lag, 거대하거나 공중몹들을 상대할 때 거지 같은 카메라 앵글, 맵을 이동할 때마다 내 SSD가 수명을 다한 건지 의심하게 하는 15초에서 20초씩 걸리는 로딩, 없던 NPC가 갑자기 나타나거나 지속적으로 버벅대는 게 눈에 보이는 그래픽 로딩, 이쯤 되면 있는 게 당연하다고 느껴지는 각종 버그들, 직관성이라고는 눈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도 없는 불편하고 번거로운 이상한 구성의 시스템 페이지까지. 게임이라면 당연히 갖추고 있어야 할 기본이 하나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자동 저장의 빈도가 너무 적은 것까지 말입니다. 맵이 바뀌거나 아이템을 생성할 때 정도만 자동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일일이 수동 저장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미연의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말이죠. 하지만 수동 저장은 꼭 정해진 곳에서만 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죽으면 그 저장 장소에서 부활해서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마치 소울류 게임들처럼요. 게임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 자주 죽을 염려는 없지만 혹여라도 죽는다면 스트레스성 편두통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들이 어쩌다 한번 마주하게 되는 것들이 아니라 게임 전반적으로 계속됩니다. 게임 내적으로도 특히 1장은 정말 별론데 10시간 넘게 이어지는 1장의 주요 연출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안다치고 연출과 했다치고 연출이 그것이죠. 이 게임을 접하는 모든 플레이어들이 원작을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게임을 만들었는지 주인공의 나레이션 설명으로 퉁치고 넘어가는 연출이 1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ルーリットの村を出発して 数日後、俺たちは、そし てザッカリアで衛兵 隊への入隊審査を受かるた衛兵 隊へ 入隊できる のは大会の東西ブロ ック を勝ち抜いたのみ。
그런 주제에 게임에서는 등장하지도 만나보지도 못한 인물들과 사건들을 가지고 추억을 곱씹듯이 얘기하는데 아니 뭘 알아야 추억을 곱씹지. 원작 팬이 아닌 플레이어들에겐 알지도 못하는 이야기를 섞어서 10시간 넘게 스토리를 끌어가니 이야기에 몰입이 될 수가 없고 캐릭터들에게도 공감을 느끼기는커녕 이해가 안 가는 장면이 꽤 있었습니다.
俺たちは大会に 備えザッカリア近くの農場に身を寄 せ、そして運よ くブロックが東西に分かれて俺たちは途中、俺の対戦相手になった イゴールという 貴族の男が
그렇다면 게임성이라도 느끼게 해줘야 하는데 액션 RPG인 주제에 액션을 제대로 즐기거나 탐색해볼 수 있는 지역은 장 초반부의 잠깐과 후반부뿐입니다.
ラインクラという剣術で勝利し、無事俺とユージは共に優勝を果たし、衛兵 隊への入隊許可を。
1장에서는요. 그나마 모든 기능이 오픈되지도 않아요. 캐릭터들을 알아갈 만한 사이드퀘나 인연퀘도 1장에서는 찾아볼 수 없고요. 너무 이상해서 좀 찾아보니까 1장은 원작을 베이스로 압축해놓은 이야기이고 그 후 게임 내용은 원작과 다른 스토리라고 하던데 이럴 거면 1장부터 제대로 각색을 해서 팬이 아닌 사람들도 초반부터 즐길 수 있게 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そして入隊から6 ヶ月後、帝立集 剣学院受験に必要 な推薦状を得た 俺たちは北セントリアへ向かう。俺 たちに結構相手をできるんだ。
1장 안에 원작의 방대한 내용을 우겨 넣느라 안다치고 했다치고 넘어가는 것은 물론 스토리 진행하기에 급급해서 이게 액션 RPG인지 텍스트 어드벤처인지 모르겠을 정도로 거의 모든 연출을 몇 개의 장면과 캐릭터 그림 그리고 텍스트로 대충 넘겨버릴 게 아니라 말이죠.
どうしたユー ジ？キリト、僕たち大丈夫。キリトも僕も上級中剣士 の先輩から急ごう。でも 僕は上 級中剣士の男 子合唱。約束の時間 は授業。
물론 단점이 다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대로죠.
なるほど。
Frame drop, input lag, 카메라 앵글, 긴 로딩과 그래픽 로딩 현상, 각종 버그들, 불편한 시스템 페이지 모두 엔딩을 볼 때까지 쭉 따라오는 것들입니다.
だって他の時間は魔獣 討伐とかで 忙しいでし ょ。暇なと。私はお兄ちゃんと久しぶ りに兄 弟水入らず で話したいこと いっぱいあるし。
그럼에도 이제야 액션 RPG를 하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고 너무 흔해서 오히려 익숙하고 편안한 JRPG를 내가 구매하기 전에 예상했던 그것을 드디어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い や、そんな寝る前にみんな の睡眠時間を削ってまで話。え、もし話つかめ。
본격적으로 여러 캐릭터들과 상호작용하면서 그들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음은 물론 액션성도 본격적으로 느낄 수 있었어요.
リズ？ 一体何 を言っている のか。あら、やましいこ となん て何もないわよ。
저는 이 게임이 어떤 게임성과 액션성을 보여주는지를 13시간이 지난 후에야 제대로 알게 됐습니다. 게임 장르적으로는 가장 중요하고 기본이 될 액션을 제대로 느끼는데 13시간 이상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죠. 이 게임의 시스템이 복잡해서 제가 익숙해지지 못한 것뿐만 아니라 모든 요소가 2장에 가서야 전부 오픈되기 때문입니다. 좀 더 설명을 드리면 평타 콤보를 통해 SP를 모아서 스킬을 사용하고 그 스킬이 끝나는 타이밍에 나오는 그래픽 이펙트에 맞춰 스킬을 연계해가며 그 사이사이에 동료들에게 스킬 사용을 지시해서 데미지 레벨을 올리는 방식으로 액션이 진행됩니다. 또 딱 맞는 타이밍에 회피를 하거나 패링을 해서 저스트 액션을 할 때 쌓이는 게이지를 모아서 필살기를 사용할 수도 있고 필살기 종류도 3개나 있어서 입맛대로 또는 상황에 맞춰 골라 사용할 수 있어요. 직검, 곡도, 채찍, 이도, 단검, 둔기 등 꽤 다양한 무기들을 쓸 수 있고 무기마다 다른 스킬들을 배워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 외에 지원 스킬이나 패시브 스킬의 구성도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죠. 나름 고민해보고 파고들 만한 액션의 요소는 잘 갖춰진 즐겨볼 만한 액션을 보여줬습니다. 타격감도 나쁘지 않았고 말이죠. 그래서 그나마 이 게임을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액션도 마냥 좋기만 한 것은 아닌데 나쁘지 않은 타격감에 비해 피격감은 개떡 같습니다. 몹의 공격 모션을 잘 지켜보지 않거나 내 캐릭터가 맞아서 편하게 붕 뜰 때가 아니라면 언제 맞았는지 모를 정도예요. 게다가 이 게임의 고급 몹들은 몸집과 피통의 크기로 자신의 강함을 과시하는데 덕분에 카메라 앵글은 스킬 사용 시에 휙휙 미끄러지는 상황과 맞물려서 더 거지 같아지고 때때로 참 지루했습니다. 한 번의 전투를 너무 오래 끌어서 말이죠. 특별한 패턴을 가진 것도 아니고 도전적인 느낌을 주는 것도 아닌데 그냥 피통만 많아서요. 중간중간 캐릭터가 바위에 끼는 버그나 발동된 필살기가 구현이 안 되는 버그를 만날 때면 느끼는 짜증이 더 배가 되고 말이죠. 게다가 동료들의 AI는 멍청해서 멀뚱히 자세만 취하고 있을 때도 태반이어서 지속적으로 신경을 써주며 전술 명령을 내려줘야 한다는 것은 번거롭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전투 중간에 조작 캐릭터를 바꿔가며 플레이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좀 번거로운 게 파티가 4명까지인데 비해 파트너로 등록된 캐릭터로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투 중에도 파트너를 바꿀 수 있는데 전술 명령 상태에서 십자키를 좌우로 눌러서 일일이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좀 귀찮았어요. 그리고 동료들은 모든 스킬과 능력을 주인공 캐릭터와 공유하는데 이걸 왜 이렇게 만들어놨나 싶기도 하더군요. 동료 캐릭터들의 스킬을 늘려주려면 일단 그 캐릭터가 쓰는 무기 종류를 사서 주인공에게 착용을 해줘야 스킬 트리가 열리고 포인트 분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를 투자해서 해당 무기의 스킬이 열리면 캐릭터 패널에 등록해줘야 전술 명령 때 사용할 수 있죠. 덕분에 파티로 쓸 수 있는 캐릭터들이 많다는 게 하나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무기 타입이 바뀌는 캐릭터들은 의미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무기가 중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모션도 똑같고 스킬도 똑같은데 이 캐릭 저 캐릭 써볼 이유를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아, 하나 있네요. 저 같은 사람에게는 해당이 안 되는 팬심 말입니다. 전투 외에도 요리나 낚시, 공예 등의 부수적인 것도 할 수 있는데 이것마저도 주인공과 해당 레벨을 공유합니다. 캐릭터 중에는 요리가 특기인 캐릭터도 있고 공예가 특기인 캐릭터도 있다고 대화할 때 각기 다른 캐릭터성을 알려주는데 그냥 말뿐이에요. 게임 안에서 그런 캐릭터성을 하나도 살려놓지 않았어요. 그리고 팬베이스 게임, 캐릭터 게임에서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 호감도 시스템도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데이트 스팟에서 그저 단순히 세 개의 선택지를 돌려가며 누르는 반복적인 작업을 통해 호감도를 올리는데 재미있는 대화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흥미로운 사건이 있는 것도 아닌 말 그대로 노가다일 뿐입니다. 시간을 버릴 거라면 재미있거나 의미있게 버리고 싶었다고요, 저는. 물론 다른 게임들에서 볼 수 있는 흔한 단점들, 예를 들면 반복적인 서브퀘나 그 서브퀘도 하나밖에 등록이 안 돼서 하나하나 시스템 메뉴를 찾아봐야 하는 불편함, 모든 게 전투로 끝나는 인연퀘, 반복되는 몹과 NPC 같은 것들은 짜장면 시킬 때 나오는 단무지같이 당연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2장부터 6장까지는 1장에 비하면 양반입니다. 스토리도 제대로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주고 내가 게임을 하고 있구나라는 건 알 수 있었으니까요.
게임 독자적인 스토리는 팬들도 모르는 이야기일 테니 제대로 알 수 있게 만들어놨기 때문이겠죠. 2장부터 6장까지는 나름의 재미를 보여준 만큼 초반부도 그렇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왜 굳이 내용을 우겨넣는 데 집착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분할해서 원작 내용을 우선 다루고 다음 작이나 DLC로 다음 내용을 발매하는 게 훨씬 나았을 겁니다. 물론 최적화나 기본적인 사양은 훨씬 더 다듬었어야 했을 테지만 말이죠. 이딴 식으로 게임을 만들어 놓고 들어가는 자본이 어쩌고 저쩌고 핑계를 대는 게 반다이 남코가 퍼블리싱하는 게임의 고질적인 병폐인데, 그럼 진짜 저비용으로 정말 재밌는 인디게임을 제작하는 제작자들은 도대체 어떤 신적 존재들인 걸까요? 삼상이 고문하는 외계 생명체? 하나 분명히 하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 저는 이 게임에 큰 기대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흔하게 접해볼 수 있고 예상할 수 있는 JRPG 같기만 했어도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것을 처음부터 차분하게 공감하게 해줬으면 충분히 만족했을 거예요. 근데 이 게임은 처음부터 정확하게 팬이 아닌 사람들에 대한 무시를 보여주면서 기본적인 부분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했고 여러모로 불편한 귀찮음을 여기저기서 느끼게 해줬습니다. 중후반부에는 섬나라 3 매체에서 흔히 접할 수 있어서 익숙함까지 느껴지는 특성의 캐릭터들과 스토리 구성이 친숙함에서 오는 편안함을 선사해줬지만 초반부의 불친절함과 플레이 내내 지속되는 불편함 때문에 이 게임의 눈꽃만큼의 매력도 느끼질 못했습니다. 팬이 아니신 분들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고 팬이시라도 65,000원으로 원작 책을 사시거나 애니메이션 DVD를 사시거나 피겨를 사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도 꼭 사서 해보고 싶으시다는 분들은 시간을 두고 천천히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패치도 좀 되고 할인까지 할 때 말입니다. 게임으로서는 미완성품에 가깝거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